안녕하세요. 나쁜골프 강찬욱입니다. 예전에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마음은 박남정, 몸은 김정구. 저도 갑자기 생각이 난 말입니다. 이거 알면 옛날 사람입니다. 박남정이 누구야? 김정구는 또 누구야? 라고 하는 분도 계시겠죠. 어린 분들은요. 박남정은 팔, 구십 년대의 댄스 가수고 김정구는 정말 옛날 가수입니다. 눈물 젖은 두만강을 부른 분인데 천구백십육 년생이시더라고요. 찾아보니까. 삼일 운동보다도 먼저 태어나신 분이니까요. 마음은 젊은데 몸은 그렇지 않다라는 이야기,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는 이 말이 엄청나게 유행을 했습니다. 뭐 마음은 누구, 몸은 누구, 뭐 이런 말이요. 본인의 스윙 영상을 봤을 때가 딱 이렇습니다. 머릿속에 생각한 본인의 스윙은 타이거 우즈나 로리 맥길로이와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무리라면 좀 겸손하게 생각해도 그래도 내가 폼만큼은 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적어도 나의 라이벌보다 내가 걔보다 타수는 좀 덜, 좀 타수는 뒤지더라도 스윙은 내가 훨씬 좋죠. 내가 숏게임을 못해서 그렇지 스윙은 내가 더 좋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보면 어, 저게 나라고? 진짜? 아, 꼴 보기 싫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본인의 스윙 동영상을 보면 다 깜짝 놀랍니다. 저도요, 처음 그 제 스윙을 화면으로 보고, 뭐 오래전 일입니다. 그 카메라가 달린 게 처음 나왔을 때니까요. 정말 너무 이상해서 와, 내가 저렇게 치고 있나? 이를 악물고요. 턱에 막 힘이 들어가는 게 보일 정도로 그렇게 무지막지하게 그렇게 치더라고요. 뭐 가끔, 아주 가끔은 어, 괜찮은데? 뭐 이 정도면 훌륭한데? 라는 아주 자기애가 그 뿜뿜 넘치는 그런 자, 자뻑 골퍼가 있기는 합니다. 내가 보기엔 이상한데 막 좋다고 하는 골퍼가 있긴 하지만 대부분은요, 본인의 동영상을 보고 크게 실망을 합니다. 특히 카메라 앵글상 뭐 머리가 좀 크게 나오는 경우 오등신 정도로 돼 보이는 동영상은 진짜 더 보기가 싫죠. 배가 뭐 나와 보인다거나 뭐 뚱뚱해 보이는 동영상도 그렇고요. 스윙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찍은 그 동영상이요. 머리가 상하 좌우로 심하게 움직이고 있지는 않나요? 백스윙 시 손목을 과하게 돌리고 있지는 않나요? 몸을 돌린다고 분명히 돌렸는데 동영상 속에 나는 백스윙이 회전이 택없이 부족하고 백스윙 시 왼 뒤꿈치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어, 내가 내 백스윙 top이 저렇게 플랫했었나?
저렇게 내가 번쩍 그냥 바깥쪽으로 들었나 할 정도로 그런 백스윙. 오른 팔꿈치는 들려서 어 저거 바로 내가 어제 내가 내 친구한테 지적한 건데 저렇게 하지 말라고, 정작 내가 그러고 있네 라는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까? 저는 그런 생각이 계속 들었었습니다. 동영상을 보면 가장 하이라이트는요, 피니시입니다. 피니시. 치고 뒤로 자빠지는 피니시. 피니시 근처에도 못 가는 피니시. 아, 이게 내 스윙이었다니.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모으고 모아서 하고 있는 게 바로 내 스윙입니다 라고 좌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찍고 봐야 합니다. 스스로를 모르니까 찍고 봐야 합니다. 우리에겐 그 아주 성능이 좋은 휴대폰이 있잖아요. 그 카메라 요즘 휴대폰요, 찍으면 아주 잘 나오고요. 그 풍경과 더불어 특히 필드에서 찍으면 너무 잘 나옵니다. 저는 라운드에 가면 웬만하면 뭐 특별히 시간이 부족한 게 아니라면 동반자들의 동영상을 꼭 찍어줍니다. 스윙 동영상을. 그걸 뭐 인스타그램이나 에스엔에스에 올리라고 찍어주는 게 아니고요. 본인이 지금 어떻게 스윙하고 있는지를 보라고 찍어줍니다. 본인의 스윙도 별로면서 다른 사람의 스윙에 대해서 뭐가 어떻고 저떻고 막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 거 집중적으로 찍어줍니다. 마치 야, 너도 거기서 거기야. 네 스윙 보고 네가 그런 말 할 수 있니? 라고 말하고 싶었는지도 모르죠. 골프볼이 날아가는 비행보다, 그 골프볼이 날아가는 그 모습보다 좋은 선생님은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볼이 날아가는 것을 보면 내가 내 샷의 문제점을 알 수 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저는 현대에서는, 오늘의 골프에서는 동영상만큼 좋은 선생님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요, 내가 느끼는 스윙과 실제의 스윙이 그만큼 다르고요. 그 간격을 좁히는 것이 우리의 골프가 향상되는, 우리의 골프를 진보시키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연습의 결과를 단지 점수, 내가 오늘 몇 개 쳤다, 몇 개 쳤다 그 스코어만으로 확인할 수는 없잖아요. 영상으로 확인을 해야 합니다. 물론 뭐 선수들 중에도 그런 선수들이 꽤 있다고 하는데요. 지나치게 동영상에 집착해서 너무나 디테일하게 골프를 너무 뭐 세세하고 부분 부분적으로 쪼개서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전체적인 흐름을 놓치고 지나치게 부분에만 집중할 수 있어서 오히려 뭐 해가 된다라는 이야기도 있지만요. 그 정도가 지나치지 않는다면 동영상만한 선생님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시간이 날 때, 예를 들어서 앞팀이 조금 뭐 밀릴 때, 캐디가 진행 때문에 막 몰고 가지 않을 때 서로 서로의 동영상을 찍어줘 보십시오. 아니면 야, 내 동영상 좀 찍어줄래? 라고 부탁을 해보십시오. 그 네 명이 뭐 이렇게 뭐, 뭐, 뭐 이렇게 딱 팔짱 끼고 그냥 그런 <laughs> 사진도 중요하지만요. 이렇게 스윙 동영상을 좀 찍어줘 보십시오. 드라이버 티샷, 뭐 페어웨이에서의 아이언샷, 그린 주변에서의 어프로치 샷도요. 찍어두면 굉장히 좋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 스윙을 하고 있구나. 물론 이 모든 것들은 연습장에서 찍어봐도 좋은데요. 이제 이거를 밖에서 내가 실전에서 어떻게 하고 있느냐를 확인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그리고 의외로 퍼팅하는 걸 찍어보면요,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머리가, 상체가 나가면서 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그 백스윙을 할 때 그 퍼터 헤드를 스퀘어하게 잘 못 빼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저도 제 퍼팅 동영상을 보니까 야, 이거 뭐냐, 뭐 케빈 나도 아니고 <laughs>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왜 머리가 볼 쪽으로 이렇게 가라고 할 때가 있습니다. 벙커샷이 안 되는 분들은요, 벙커샷을 동영상으로 한번 찍어 보십시오. 그러면 내가 왜 안 되는지를 충분히 알 수 있는 그런 어떤 근거를 발견하게 됩니다. 테이크어웨이나 백스윙 top이 궁금하면 뒤쪽에서 찍는 게 좋고요. 스웨이나 내가 중심 이동을 어떻게 잘 하고 있는지를 보고 싶으면 얼굴 정면 쪽에서 찍는 게 좋습니다. 물론 요즘 연습장에 있는 스크린에서도 본인 스윙이 리플레이가 되지만요, 폰에 두고 틈날 때마, 틈날 때마다 보는 것과는 다릅니다. 그걸 정지 스탑 모션을 해서 정지 화면으로도 이렇게 볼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동영상을 찍을 때요, 그냥 보통 스피드로 찍는 것도 좋지만 슬로우 모션으로 한번 찍어 보십시오. 나쁜골프 채널 앞에 제 그 스윙이 나오는데요. 그 이제 슬로우 모션으로 그냥 폰으로 찍은 겁니다. 저도 뭐 그 스윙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그거 다 휴대폰으로 찍은 건데요. 후배가 찍어준 겁니다. 슬로우 모션으로 찍고 이제 그걸 그냥 전체를 보내주지 마시고요. 휴대폰 자체 내에 편집 기능이 있으니까 앞뒤를 좀 잘라서 보내거나 혹은 보십시오. 연습 스윙까지 한 걸 슬로우 모션으로 찍으면요, 계속 보고 있어도 정지 화면입니다. 동영상 중에 슬로우 모션을 한번 찍어 보기를 꼭 권합니다. 물론 그렇게 찍는 분들도 계시겠죠. 계시는데 만약에 아우 내, 내 스윙 그거 보면 뭐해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좀 찍어보자라는 이야기입니다. 냅둬, 나 이렇게 치다가 죽을래 하지 마시고요.
예전엔 안 됐는데 어? 다시 찍은 거 보니까 되네? 어? 옛날엔 내가 takeaway 잘 이렇게 몸하고 일체돼서 잘 안 됐는데 어? 잘 되네? 이렇게요. 본인 스윙이 수정되고 개선되는 거를 직접 그 영상으로 확인하는 그 기쁨이요. 은근히 기쁩니다. 모르면 고칠 수 없습니다. 본인의 스윙을 찍으십시오. 본인의 스윙을 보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